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 일 후엠아이. 주님, 둘째 아이가 군 제대를 하고 한지 삼 일이 되었는데 야간 식당 알바 자리를 구해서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열두 시간의 알바 자리를 고집하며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알바를 하고 오늘 아침에 열 시에 집에 오니 피곤하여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제가 화가 났습니다. 저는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는 것이 가장 큰 저의 인생의 목표였는데 둘째 아이가 자꾸 주의를 지키는 것에 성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은 아이를 믿음을 세우기 위해 오늘도 애써봤는데 자꾸 부딪히기만 하고 작은 아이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아직은 자신의 그 욕구와 자신의 갖고 싶은 것에 많은 부분을 초점이 맞춰져 있기에 작은 아이가 아직 마음이 주님 앞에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 이제 군 제대하고 이제 시작하는 새로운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있는 생활을 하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갈렙이가 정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일에 게으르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제가 부족한 것이 있거든 주님 지혜를 주셔서 아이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할 수 있고 길잡이를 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이 땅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의 가문이 되고 명문이 되도록 로얄 패밀리가 되도록 하나님 저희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